오늘은 역대상 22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무수히 많이 하고 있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요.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어제 21장 말씀에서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그런 잘못을 저질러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 고르라 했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손에 빠지길 원합니다 해서 전염병 재앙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전염병 재앙이 멈춘 곳, 천사가 이제 그 재앙을 그친 곳, 그곳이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다 했습니다. 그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 제사를 드릴 때 하늘에서 불이 임했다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재앙이 그친 곳, 하늘에서 불이 임한 곳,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한 곳이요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을 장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던 그 골고다의 언덕, 바로 그 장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요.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명령하여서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들을 다 모으고 또 석수들을 시켜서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3절에 다윗이 또 문짝목과 그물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놋을 준비하고, 철과 놋을 많이 준비하고, 4절에요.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음이니라. 5절에요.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의 말년에 죽기 전에 그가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성전 건축 준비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자기 손으로 자기 때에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지 마라 했기 때문에 못했습니다. 자기가 자기 손으로 자기 때에 하지 못해도 어떻게든지 그 성전을 건축하도록 철저하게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지 못해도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그 건축을 위하여 준비하는 다윗의 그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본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6절에요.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이제 솔로몬을 불러서 성전 건축을 부탁합니다. 이 성전은 누구를 위하여 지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여호와를 위하여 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일은 누구를 위하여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하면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성전을 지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정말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었으나, 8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자, 권력이 있으면, 왕이면 누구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까? 사람들은 왕이 아니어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까? 안 합니까? 이게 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요, 왕이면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너는 안 된다, 하지 마라 하니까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서도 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믿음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욕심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인정받은 것입니다.
9절에요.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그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한 아들이 있으리라. 이름을 솔로몬이라 할 것이다. 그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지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가깝게는 그 아들이 솔로몬이지만은 멀리는 그 아들이 누구입니까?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임하는 것입니다. 솔로몬 성전은 무너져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하나님의 성전은 영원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0절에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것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히 이르게 되는 하나님의 성전을 말씀합니다. 11절에요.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그랬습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길 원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형통의 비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네가 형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요, 그것이 바로 영원한 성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요. 여호와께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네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자, 지혜와 총명을 누가 주신다 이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말씀을 지켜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안전합니다. 평안합니다. 나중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날 때 솔로몬의 성전은 어떻게 됩니까? 무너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면 아무리 으리으리하게 크게 지었다 할지라도 무너집니다. 순종할 때에 영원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요. 그때에 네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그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말씀을 지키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내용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승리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자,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다윗이 많이 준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여기서 우리는요, 그 많이 준비한 그 재물에 관심 갖지 말고 이 다윗의 마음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러니까 아낌없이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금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했고 재목과 돌도 준비했다. 그렇게 많이 준비했으면서 솔로몬아, 너는 더 많이 준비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또 장인이 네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모든 사람이니라. 석수, 목수, 여러 가지 또 장인들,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 장인들을 많이 또 모아놓고 16절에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일어나서 이 성전을 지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에요. 다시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방백들에게 솔로몬을 도와서 성전을 짓게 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절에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 땅 주민을 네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19절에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너희의 마음과 뜻을 바쳐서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라. 자, 성전은 누구를 위하여요? 하나님을 위하여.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다윗이 자기가 짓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다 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마음과 뜻을 바쳐 충성하라고 말씀하신 이 은혜가 오늘 새벽 기도하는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